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을 사모해서 말씀의 방으로 들어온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더불어 동행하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목요일, 고난주간 목요일입니다. 고난주간 목요일에 우리 주님은 제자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마지막 만찬을 합니다. 그걸 유월절 만찬이라고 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오백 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천오백 년 전에 그 양의 어린 양을 잡아서 그 대문의 발음으로써 죽음의 천사가 지나가고, 그래서 유월절이 되게 되는데, 그 유월절 해방의 기쁨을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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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은 예배를 드리며 마지막 만찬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 유월절 전날 어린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못 박히십니다. 예수님은 이 유월절 만찬을 행하시면서 떡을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해 찢는 내 살이다. 그리고 포도주를 나눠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내 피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모세와 더불어 언약 맺던 그 언약이, 그리고 유월절 그 어린 양을 잡는 피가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는 역사적인 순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사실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만찬을 마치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다는 겁니다. 주와 스승이 돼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는 주님의 모습, 우리들에게 그렇게 섬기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이 땅에 오셔서 섬기기만 하셨습니다. 마구간에 그 말구유에 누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섬기는 모습밖에는 보여준 게 없습니다. 우리는 군림하려 들지 말고 자기 주장하려고 하지 말고 섬기는, 나누고 격려하고 용서하고 끌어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이제 또 우리가 성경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데, 성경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부터 사 장입니다. 이제 사무엘상이 끝났죠. 아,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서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사를 합니다. 아들 세 명도 같이 죽지요. 이렇게 되니까 아, 이제 다윗이 자연스럽게 왕이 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아, 사울, 이 한 아말렉 청년이 전사한 사울 왕을 발견하고는 그의 왕관과 그 팔찌를 빼옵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 와서 그 왕관을 내밀면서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고, 그러면 자기가 칭찬받을 줄 알았지만 다윗이 대노하면서 그 청년을 죽이고 애가를 지어서 슬퍼하는 장면을 우리가 가슴 아프게 접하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어, 다윗을 찾는 그 사울 왕이 죽자 다윗이 유대 지역 헤브론으로 가게 되고, 그래서 유대 지파의 왕으로 군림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이 그 왕을 이어서 왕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죽었고 사울의 집안은 점점 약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는 이 과정에서 다윗의 인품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소통되면서 감동되면서 그 왕으로서의 자리매김을 굳건하게 되는 모습을 보지요. 다윗은 사울 왕과 요나단의 죽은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고 애가를 지어 슬퍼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장관 아브넬이 다윗에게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도 그 요압이라고 하는 이 유다의 군대 장관이 그 개인적인 사적인 감정, 자기 동생을 죽인 것 때문에 아브넬을 죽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다윗이 금식하며 애통해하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이스라엘의 군 지휘관 그 어, 바아사와 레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울, 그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죽입니다. 그리고는 그의 머리를 들고 오지요. 어, 자기네가 그렇게 하면 다윗에게 인정받을 줄 알았는데 다윗은 어, 그런 거 정말 싫어하잖아요. 어, 이 어떻게 이 청년도 그렇고 이 바아사나 레갑도 그렇고 기름 부은 하나님의 종을 너희가 손으로 죽일 수 있냐, 하나님 기뻐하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너희가 어찌 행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그들을 처단합니다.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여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윗과 같이 적이 또는 원수가 망하는 걸 기뻐하지 아니하고 함께 슬퍼하면서 아파하면서 끌어안으면 모든 것이 다 선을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난주간에 섬기기 위해서 오신 주님의 모습, 또 다윗의 그 너그럽고 넉넉한 아름다운 마음, 그걸 우리가 물려받아서 그런 마음으로 세상 살게, 살고, 그래서 우리가 사는 모든 지역이 다 부드러워지고 은혜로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